존? 던전인가? 여기 포차존이네요.
응? 여기?
하...
아, 존.
산소가 부족해.
오,
존. 제가 쓰면 안 돼요?
대란.
테란.
어, 얘가 쓴대요.
제가 쓸게요. 아, 오빠 시작해요. 저 글 쓰고 있을게요. 어? 이거 검정색밖에 없는데? 써야죠. 이런 촛불 혼자 끄는 인간.
헌, 네가 쳐 그럼.
네, 삼, 이라.
혜란이가 치고 싶대요. 네.
삼, 이, 일.
좋아. 혜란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오빠가 소개해야죠. 저는 그림 그릴 거예요. 빨리 닦아.
이거 하고 하는 거 아니에요?
하면서 하는 거예요.
바로 지금 해?
빨리 시작하세요. 소개하시라고요. 어차피 원샷 나올 거란 말이에요.
아니, 소개가 그러니까.
내가 조용히 할게. 빨리 환자 인사해요.
그래.
이거 오빠 좀 가지고 놀아봐요.
그래.
네. 제 핸드폰 피피엘이에요.
저거 지금 세 번째 떨어지는데 이거 방송하면서 무조건 떨어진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어, 지금 방금 떨어졌던 거 해물 파전이랑 얘예요. <laughs>
얘는 뒤집을 때가 됐나봐요. <laughs> 얘는 뒤집을 때 돼서 튀겨 올라오는 것 같은데? <laughs> 돼지 껍데기처럼. 어! 귀여워졌다!
어, 귀여웠어.
아니에요?
예!
예!
혜란이가 해서 귀여워졌다.
내가 귀여워진 게 아니고 제가 귀여워진 거죠.
아, 그러니까 저거.
존재감이 생겼다는 거지. 잠시만. 얘 가려지면 안 돼. 아, 이거 상표 똑같아요? 아니잖아. 되잖아. 보여야지. 메인 캠이. 제 위주로 갈게요. 제 캠, 내가 어디서 찍히지? 아, 오케이. 어차피 오빠 쪽은 이게 안 보여요.
했어? 다 했어? 하고 싶은 거?
아니요.
이건 이제 내려놔야지. 응.
나 낯가릴 때 말 많이 한단 말이야.
아, 잘하고 있어. 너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살고 있는 거야. 그래. <laughs> 그러면 뭐부터 시작해야 되나?
아, 제가, 오빠가 뭐부터 말을 못하네. 제가 해야겠어요.
음, 그래, 너가 해.
그냥 제가 막 나가도 돼요?
그래, 너가 막 나가.
테란.
대란. 네, 대란포차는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 이제 인생과 어, 이슈에 대해, 최근 이슈에 대해 이제 대, 얘기를 해볼 대란포차의 주인 대원과
이러고. 라니 라니 할게 라니 해라니 냥.
어, 인생과 이슈를 얘기할 건데
인생이 어땠는데요? 말해봐요.
있어봐요. 지금 이따가 할 거니까.
아, 왜 정리를 해? 정리를 하면 재미가 없다고. 인생!
인생의 첫 모식인데?
인생 하면은 오늘 첫 대사인데 왜 안 못해요?
아, 오늘 우리 첫 화라 그래요.
오빠 첫 화 말아먹은 걸로.
네, 첫 화는 저 때문에 말아먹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느, 어느 국밥에 말아먹었어요?
어, 소맥!
소맥에다가 말아먹.
저 소맥! 아, 우리 끝날 때쯤!
<laughs> 아, 소맥에 말았어! 인생을.
그, 뭐, 어딜 갖고 와?
<laughs> 이게 소맥이잖아. <laughs> 아, 안 돼, 친구야.
그렇습니다. 오늘 첫 주제. 첫 주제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오늘?
어, 닭똥집 나 좋아하는데.
이 앞에다가
닭똥집 시켜주세요. 네.
그 다음 너 차례.
자, 오돌뼈 괜찮다.
아, 아, 뭔지. 아, 왜 물어보지도 않고 붙여요?
왜 오돌뼈 좋아요?
왜 좋아하는데? 근데 잠시만.
그래, 뭐 없어.
마요네즈 있어, 없어? 밥 없어? 그럼 안 먹어, 먹어.
없어. 그래.
어.
그래서 <laughs> 그래서 진행을 어, 이슈를 오늘 첫 이슈를 얘기할 거야.
응.
이슈와 우리의 경험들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해. 그래, 술은 딸고 술 소개 해주겠니?
오, <laughs> 잠시만. 그 너무 오랜만에 맡아서 깜짝 놀랐어. <laughs> 한 오 년 만에 맡은 것 같은데요?
네. 네, 오늘도 처음이니까 오늘도 딱 소개가 진짜 딱이네. 이거 뒷광고 절대 아닙니다.
앞광, 앞광고도 아닌데?
네, 광고가, 광고였으면 좋겠네요.
아직 맛있다고 얘기 안 했는데 광고 아니야?
정말 광고였어요. 네, 여러분들 광고가 들어오면 저기 저 혜란이가 피피엘 이쁘게 적어놓은 저기에다가 네.
아니요, 저 피피엘 안 좋아해요. 맛 없으면 안 할 거예요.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맛있는 것만 부탁드립니다.
좋은 것만 가져와.
네, 네, 맞아요.
아무거나 소개해줄 수가 없어. 내 얼굴 보고 하는 건데.
아무거나 할 수 없죠, 당연히. 대란포차에서 한잔해요.
반잔도 못 하겠는데? <laughs> 짜란.
대란. 요새 병뚜껑 까면 이거 두 개잖아요. 알아요?
이게 두 개라고?
원래 이거 하나로 연결돼 있었는데 이거 두 개로 나눠지는 거 알죠?
당근, 당근.
<laughs> 약간 이렇게 혜란이처럼 이렇게 <laughs> 당근당근처럼 두 개가 되는데 이거 왜 그, 아니 왜 그런지 알아요?
<laughs> 당근. 아, 이거 비상구도 된다고. 몰라요.
왜 그런지 모르죠.
두 번 하라고? 한 번 아쉬우니까?
봐봐, 이런 사람들이 많아. 이런 사람, 이거 한 번 병치기 아쉬우니까 두 번 하라는 사람이 되게 많은데 이거는 손 비지 말라고 해놨더라고요. 아세요? 아셨어요?
양날로 베일 것 같은데?
이게 아니 원래 두, 아, 두 번, 두 번 베이는?
<laughs> 이거 이렇게 쭈루루루루. <laughs> 한 번 베이면 안 죽으니까 두 번은 베어주고 확인사살하는 거야.
두, 이게 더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두 번.
응, 확인사살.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네.
네. 데뷔가
오빠 빅스였다고요?
네, 그렇죠.
오빠 빼고 다 알아요.
어. 오빠는 데뷔를 안 했어.
<laughs>
빅스 데뷔를 안 했어. <laughs> 데뷔를 언제?
저 십일 년도.
어?
십일 년도.
십일 년도?
오빠는 언제예요? 근데 왜 반말해?
너 십일 년도? 십이 년도?
십일 년도예요.
네가 동생이니까 반말하지.
동생인 게 어딨어요? 여긴 기수로 하는 건데.
기수는 진짜 <gasps> 그거 꼰대발, 네 꼰대 아니잖아.
응? 저 꼰대인데요? <laughs> 대놓고 꼰대인데요?
아, 그래? 아, 대꼰이야?
뒷광대 안 하듯이 꼰대도 대놓고 할 건데요?
아, 대, <laughs> 대, 대꼰을 만나.
아니, 쿠션 있던데 쿠션 좀 가져와줘요. 엉덩이가 딱딱해, 저기 쿠션.
아, 그래요?
네.
네. 가.
다녀오세요, 후배님.
아, 오늘 처음인데 너무 피곤해. <laughs> 너무 피곤하지만 한번 자, 아, 쿠션.
아, 이거 지금 우리 일 화도 안 찍었는데 피곤하다고 하면 어떠실 가실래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다음에는 일 인용 소파로 부탁드려요.
네, 대란.
짜란. Why? 왜 걔를 좋아했니? 저렇게 낙엽같이 너의 사랑이 떨어졌니? <laughs>
<laughs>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저거 오빠 마음 아니에요? 오빠 마음인 것 같은데 빨리 주워와요.
이거 그냥 계속 이렇게. 그래, 다음 뭐냐? 라면 우동.
아, 면 안 좋아해. 별 세 개네요. 오빠 가져요. 오빠 왜 제가 물어보면 대답을 안 해요?
지금 대답했잖아요.
첫사랑이 언제세요? 몇 살?
첫사랑인지 근데 진짜 모르겠어. 어디 언제가 첫사랑인지, 누가 첫사랑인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첫사랑?
몇 살 때 했냐고요? 왜 이렇게 사랑을 많이 하셨나 봐.
아, 사랑을 많이 했어요. 저는 항상 하고 있어요.
아, 첫사랑은 스무 살? 스, 아, 열아홉 살?
열아홉 살?
스무 살?
고등? 고등학생?
아니, 아니, 그 브레이브걸스 끝나, 그 공백기 시작에.
성인?
그 친구 아니었으면은 엄청 힘들지 않았을까? 그 친구가 무한 긍정이고 똑똑한 친구, 그러니까 되게, 음, 현명한 친구였어요.
어, 좋은 영향을 준 친구였네.
웃어, 웃을 일이 생겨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야지 웃을 일이 생기는 거야 하는데 뭔 개소리야? 이랬는데 요즘은 알겠더라고. 저 한 길만 가는 스타일이에요, 사랑을.
해바라기 같은 스타일?
이제 그만하려고요. 다 꺾였어요.
꺾였네. <laughs> 대란.
짜란. 아, 오늘 대원 오빠랑 혜란이의 처음 만남이었는데 다음번에 뭔가 비타민을 갖다 줘야 될 것 같은데?
좋아요.
귀마개를 earplug들을 갖다 드릴까요?
어, 더 좋고요.
아, 에어팟 드릴까요?
에어팟은 더 좋죠.
그러니까 약간 벽에다가 서로 얘기하는 것처럼.
네.
음.
아, 오늘, 오늘 이렇게 또 처음으로 <laughs> 네, 처음으로 네.
갑니다. 안녕. 네, 그만, 그만.